잠, 잠 깨는 약 어딨나? 잠이 계속 나와. 순회 출석 그래야 돼. 이만 부활 좀. 냉장 아니 서랍장을 열어봐라. 함께 각성제를 꺼내 먹어라. 이모는 마사이 좋아봐. 잠도둑이야. 냉장고를 더 아니, 한 그릇만 더 줘요. 아니, 한 병, 한 보틀만 더 줘요. 한 앰플만. 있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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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, 있어, 있었어. 냉장고를 닫아 장을 열었네. 고줄낚시, 고줄낚시, 낚시, 낚시, 고줄낚시. 아니 분명 어제 마당을 이거 했었는데 왜 아직도 돌아오지를 않는 거냐? 냉장고 어디 있냐? 니마 부활 좀. 냉장고를 열어봐라. 고줄낚시 꺼내 먹어라. 아니 그거 아닌가. 라라라라라라. 있었어, 있었어, 있어, 있었어, 있어, 있어, 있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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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었어. 지금 이거 아닌데 노래가 있다.
참치캔에다가 날렸네. 공산당에 하다 못 날렸네. 냉장고 어딨나 지하는데 냉장고를 꺼내봐라. 고추 참치 꺼내 먹어라.